안녕하세요. 부자오빠입니다. 삼성전자에게 정말 호재가 하나 떴죠. 시스코와 구글의 반도체를 만든다는 소식입니다. 구글이야 모르는 분들이 없으시겠지만 시스코는 아마 생소하실 수도 있을 겁니다. 시스코는 미국 네트워크 장비 업체인데 연 매출이 60조가 넘고요. 관련 분야에서 세계 1위 업체입니다. 네트워크 업체다 보니까 공유기나 허브 같은 것도 굉장히 잘 만들어냅니다. 그런데 주요 내용을 보니까 단순 파운드리가 아니라 설계부터 생산까지 전 과정을 맡는다고 합니다. 이건 정말 큰 호재입니다. 보통 파운드리라고 하면 설계가 이미 끝난 도면을 받아서 반도체를 제조만 하는 것을 얘기하거든요. 근데 지금 뉴스를 보니까 설계부터 생산까지 전 과정을 다 맡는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팹리스와 파운드리를 삼성이 다 한다는 얘기입니다. 자, 아시다시피 삼성은 종합반도체 기업입니다. 자체적인 설계 능력도 가지고 있고요. 파운드리도 세계 2위 점유율을 지금 차지할 정도로 발군의 기술력을 자랑합니다. 제가 제목만 보고 아, 파운드리만 하는구나 라고 생각을 했는데 설계까지 한다고 하니까 아마 삼성의 시스템 LSI에서 설계를 하고 파운드리로 넘길 것 같습니다. 당연히 파운드리만 하는 것보다 설계까지 하니까 이익이 더 극대화되겠죠. 자, 시스코는 나스닥에 상장된 업체고요. 시가총액이 240조입니다. 덩치가요, 엄청나게 큰 기업입니다. 삼성전자의 3분의 2가 넘어요. 구글이야 모르시는 분들이 없겠지만 그래도 잠깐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구글 역시 나스닥에 상장되어 있고요. 시가총액이 약 1200조 정도 됩니다. 삼성보다 3, 4배 크죠. 자, 이렇게 덩치 큰 기업들이 삼성에게 지금 일을 맡긴 겁니다. 자, 내용을 보니까 삼성전자 파운드리 사업부가 미국의 네트워크 장비 업체 시스코의 차세대 칩을 수주를 했다고 합니다. 자, 뭘 맡겼냐면요, 네트워크 액세스 칩입니다. 솔직히 저도 뭔지 잘 모릅니다. 그냥 네트워크와 관련된 반도체를 이렇게 대단한 기업에서 삼성에게 일을 맡겼구나. 그리고 앞으로 돈을 더 많이 벌겠구나. 그냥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구글이 이번에 의뢰한 것은요, 스마트폰이나 기존 IT 기기에 들어가는 프로세서가 아니라고 합니다. 역시 구글답게 뭔가 새로운 시도를 하는 것 같습니다. 자, 기사 내용을 보니까 시스코와 구글 둘 다 설계와 파운드리를 동시에 맡긴 것 같습니다. 자, 항상 삼성전자의 파운드리 하면 TSMC의 그늘에 항상 가려졌었는데 이번 수주는 설계까지 하기 때문에 TSMC보다 경쟁력이 있다고 봐야겠죠.
왜냐하면 TSMC가 할 수 없는 것을 삼성전자는 지금 하고 있는 거니까요. 자, 하지만 파운드리만 놓고 봤을 때는 여전히 갈 길이 멉니다. 부지런히 따라가야 됩니다. 자, 그런데 세부 내용을 보니까 구체적인 계약 규모는 확인이 되지 않고 있어요, 지금. 아마 고객사와 관련된 내용이라 밝히지 않는 것 같습니다. 예전에도 이런 식으로 항상 얘기를 하더라고요. 구체적인 내용은 밝히지 않습니다. 자, 그런데 어느 정도 유추는 할 수 있겠죠. 시스코는 연매출 62조 기업입니다. 아무래도 단위가 기본적으로 크겠죠. 자, 구글도 마찬가지로 연매출이 수백조에 달하는 기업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수량이 적지는 않을 겁니다. 특히 구글은 뭐 인공지능이나 자율주행, 증강현실, 클라우드 서비스, TPU 프로세서, 뭐 기타 등등 여러 가지 사업들을 정말 많이 하고 있습니다. 아마 이번 계약이 잘 성사가 되고 결과물이 좋게 나오면 앞으로도 맡길 가능성이 당연히 높겠죠. 최근에 바이러스가 세계를 휩쓸고 다녔는데 그 와중에 2분기 매출이 거의 4조 원 가까이 나왔습니다. 역대 최고 실적을 기록했고요. 최근에 인텔이 7나노 공정이 지연되면서 삼성에게 GPU를 맡길 가능성이 지금 거의 유력한 상태고요. 자, 퀄컴의 AP와 엔비디아의 GPU도 현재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7나노 이하 미세공정 기술을 확보한 곳이 전 세계에서 TSMC와 삼성전자 뿐입니다. 2020년 2분기 가장 최근 통계를 보니까 TSMC가 51.5%죠, 점유율이. 그리고 삼성전자가 18.8%입니다. 자, 그런데 이 18.8% 중에 사실 삼성 시스템 LSI에서 맡기는 게 거의 절반 가까이 됩니다. 그래서 순수 외부에서 받는 물량을 비교해보면 거의 뭐 5배 정도 차이 난다고 보시면 됩니다. 최근에 삼성전자 주가를 보면 잘 나가다가 갑자기 또 외국인이 팔아 제끼기 시작을 했어요. 기관도 4거래일 연속 지금 순매도를 하고 있고 외국인도 2거래일 연속 순매도를 했습니다. 물론 물량이 많지는 않지만 조금 신경이 쓰이긴 하죠. 그래서 오늘 종가가 57,300원입니다. 자, 6만원 고지 찍고 그대로 쭉 올라갔으면 좋았을 텐데 조정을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최근 며칠만 놓고 보면 보통주보다 우선주가 더 흐름이 좋죠. 오늘 종가가 5만원으로 상승폭도 1.94%입니다. 보통주에 비해서 뭐 1% 이상 더 많이 오른 거죠. 역시 외국인이 2거래일 연속 순매도를 하고 있는데 기관은 어제 하루 빼고는 순매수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최근 기사를 보니까 백신이 이제 속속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제약주들이 정말 급상승을 했는데, 자, 주가가 상승한 만큼 약발도 좀 잘 먹혀서 빨리 바이러스 사태가 종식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지긋지긋해요 아주. 일단 바이러스가 종식이 되면 스마트폰과 가전에서는 확실히 활력을 찾을 거고요. 판매량도 늘어날 겁니다. 삼성이 아무리 반도체 의존도가 높다고는 하지만 사실 가전과 스마트폰의 비중도 상당히 크거든요. 지금까지는 반도체로 잘 버텼는데 앞으로가 또 문제입니다. 지금 램값이 떨어지고 있다는 소식이 들리고 있거든요. 메모리 반도체 업체로서는 최악의 소식입니다, 정말. 물론 등락폭이 워낙에 크기 때문에 이러다가 갑자기 또 폭등할 수도 있고 그러긴 합니다. 사실 반도체는 별 걱정이 안 되는데 이 가전과 스마트폰 그리고 디스플레이 그리고 하만이 좀 걱정이 됩니다. 그래도 다행인 것은 워낙에 여러 가지 사업을 하다 보니까 상호 보완의 관계가 확실히 있긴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는 반도체가 잘 버텨졌으니까 앞으로는 나머지 사업 부분에서 조금 약진하는 모습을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저는 특히 퀀텀 도트 디스플레이가 지금 많이 기대가 되는데 아직까지는 좋은 소식이 들리지 않고 있습니다. 아마 퀀텀 닷이 대박이 터지면 세상을 놀라게 한다 그런 얘기가 있는데, 사실 디스플레이에서 한동안 적자가 났었고 퀀텀 도트 디스플레이에 굉장히 많은 기술 개발비를 투자한 것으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그리고 하만을 몇 년 전에 9조 4천억에 인수를 했는데 역시 아직까지 이렇다 할 성과가 나오지 않고 있죠. 그래도 반도체 다음으로 믿을 건 스마트폰이 맞는 것 같고요. 가전도 최근에 바이러스 사태 때문에 주춤해서 그렇지 세계 1위를 하고 있는 분야도 꽤 많습니다. 문제는 디스플레이와 하만입니다. 아마 가시적인 성과가 나오기까지는 몇 년의 시간이 더 필요할 것으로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하루아침에 뚝딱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느긋한 마음으로 좀 지켜보려고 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